철도 정책에 관심이 많은가 보네요.
오늘 기자님, 네, 기자님이 어떤 말씀하실지 많이 관심인데 당에서 여러 가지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어떻게 보세요?
아. 어, 우리 경기도 철도 정책에 각별히 많이 관심 가져주십시오. 고맙습니다.
당에서
자진 탈당해야 된다는 목소리 나오는데요.
나올 때 하세요. 나올 때 하세요. 나올 때. 자연스럽게 나올 때 하시죠. 야, 이거 불. 이거 누구 빼고 싶어도 빼면 빼면 풀어줘. 계단 모가지가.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국민의 삶의 질을 개선하는 것이고 또 이익이 생기느냐가 아니라 장기적으로 있게 발전할 수 있게 하는 기반, 그리고 동북아 경제, 이 대한민국은 반도인 대한민국은 철도가 가장 중심적인 역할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이 토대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단수 차지하게 되길 기대합니다. 오늘의 토론회를